가리맛조개는 맛있게 먹는 것 외에도 정말 중요한 일을 하는 갯벌 동물인데요. 가리맛조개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생물교란입니다. 이는 갯벌 바닥을 뒤적이며 여러 물질을 섞어 다른 곳으로 보내는 행동을 말합니다. 가리맛조개가 갯벌 바닥을 뒤적이면 바다를 더럽히는 유기질소, 유기탄소, 인이 줄어들어요. 그 결과 알칼리성 인산분해 효소와 미생물 활성이 증가하여 바다가 깨끗해집니다. 두 번째로 가리맛조개가 많이 모여있으면 더 많은 산소를 쓰고 더 많은 암모늄, 질산염과 아질산염, 인산염이 바닥에서 나와요. 영양분이 재순환하는 과정입니다. 가리맛조개의 뒤적임은 바닥의 유기물을 줄이고 무기화시켜 영양염의 재순환을 도와줍니다. 이는 바다에서 필요한 영양분들이 잘 순환하게 하는 것을 의미해요. 가리맛조개의 생물교란 행동은 바다를 깨끗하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이 행동으로 인해 갯벌 속 물질들이 잘 섞이고 이동하여 바다의 청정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. 가리맛조개는